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감당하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병상에 있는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질병으로 인해 겪는 많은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신경을 파고드는 크고 작은 통증과 치료 과정에서의 막연한 두려움, 재정에 대한 부담감과 걱정, 가족에 대한 미안함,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우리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부어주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육체적인 질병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질병의 원인이 밝혀지게 하시고 치료의 방법과 수단들을 적절하게 하시며 수술하고 처치하는 의료진의 손길을 능력 있게 하옵소서. 염증은 사라지고 뼈들은 제자리로 돌아가며 세포는 건강하게 하옵시고 혈관에 막힘이 없게 하시고 온몸 구석구석 맑은 피가 온전히 흐르게 하옵소서. 죽은 신경은 살아나게 하옵시고 기능을 잃은 근육의 새 힘이 일어나게 하시고 호흡은 원활하게 하시며 모든 기관과 장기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전한 역할을 감당케 하옵소서. 악한 세포들은 차단되어 전이되지 않게 하시고 사라지게 하옵소서. 건강하고 활력 있는 세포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에 부작용이 없게 하시고 치료를 감당할 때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2000년 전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흘리신 거룩한 보혈을 환우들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에 능력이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은혜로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됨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치유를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치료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아픈 자를 고치시며 모든 만물을 소생케 하시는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